팔복 가운데 첫 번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떤 복을 또 누리게 된다고 하죠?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천국과 관계된 가장 중요한 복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이야기할 때 우리는 좀 원초적으로, 원론적으로 대답할 필요가 있어요. 아, 마음의 그 수양을 혹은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선하게 살기 위해서, 아, 기독교 안에는 특별한 가르침이 있는 것 같아서 예수의 가르침을 위해서. 이건 어, 틀리는 말들은 아니지만 그러나 분명한 대답은 아닙니다. 분명한 대답은 뭐죠? 예수님이 왜 믿습니까? 천국 가려고 믿습니다. 하늘나라 가려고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게 더 정확한 것이죠. 아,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또 그 천국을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그 일에 대해서 그 비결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천국 가는 가장 첫 번째 되는 그러한 조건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께로 다가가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이 말씀이 나머지 어, 일곱 가지 복들에 대한 기초가 되고 또한 가장 중요한 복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또한 그분을 의지하겠다는 그러한 마음이 바로 어, 심령이 가난한 자의 가장 큰 특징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분을 사모하는 이 일이야말로 나머지 복들에 대해서도 가장 기초가 되고 기본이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그 사람이 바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세상 가운데에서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인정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가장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복된 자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 때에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살펴보려 합니다. 아, 이른 새벽부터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참 송구스럽지만, 그러나 심령이 가난한 자의 가장 큰, 큰 특징, 그리고 또한 어떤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나라고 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도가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말씀을 읽었죠. 이 말씀에 심령이 가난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모습이 너무 극명하게 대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실수조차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만이라고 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나는 하나님 정말 잘못한 게 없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래서도 안 되지만, 그러나 정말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 높아지려는 자와 낮아진 자, 이 비유를 이야기하며 어떤 한 바리새인, 어떤 한 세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사회적으로 볼 때 이미 현격한 차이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한 사람은 지위 혹은 명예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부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또 한 사람은 그렇지 못해요. 물질적으로는 부자인지 모르지만 마음으로는 한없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거든요. 오히려 어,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이라는 이러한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이들이 사람들 앞에서의 문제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우리는 더 초점을 맞춰봐야 됩니다. 성전에 올라가 무엇하러요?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이 기도하죠. 그런데 그는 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제가 토색하는 것 봤습니까? 제가 불의를 행하는 것 봤습니까? 제가 가난한, 어, 간음하는 일을 보셨습니까? 저는 이런 사람들과 다릅니다. 저는 두 번이나 금식을 합니다. 또 소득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해주신 그러한 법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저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또 한 사람 세리는 그렇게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서서 기도하기는커녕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이것이 그가 드린 모든 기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 가난하다라는 이 사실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마치 세리처럼 자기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가난을 경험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정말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누군가가 도와주기만 한다면 그러면 그분의 도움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어요. 정말 이 봉지쌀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도 그냥 은혜로 여겨지는 그러한 시간들과 그러한 순간들이 가난한 시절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무엇보다 사람들의 도움도 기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은혜들이 날마다 날마다 베풀어지는 은혜들이 너무나도 감사한 그러한 때, 그때가 바로 우리의 가난한 때 아니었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처음 나왔을 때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물론 가지고 나온 양식들이 있었지만 그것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 소진되고 맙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음식, 그들에게 음식에 있어서만큼은 가난한 자가 됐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때에 하늘로부터 내리는 음식이 그들에게 주어지죠. 아침에 눈을 뜨면 만나가 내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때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가난한 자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참으로 놀라운 축복이요, 그리고 또한 정말 날마다 누리는 은혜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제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이 겸손했던 그 마음이 점점 점점점 높아지고 또 때로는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기 시작하니까 그 맛있던 꿀 섞은 과자, 과자처럼 여기던 그 만나가 이제는 느끼한 기름 섞은 과자처럼 여겨지더라는 거예요. 그런 음식처럼 입에 맞지도 않고 정말 텁텁하고 어떻게 이런 것을 먹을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음식으로 여겨지더라는 것입니다. 만나의 맛이 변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한 거예요. 이제는 너무 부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들이 은혜로 여겨지더니 감사의 제목으로 여겨지더니 시간이 흘러서 점점 마음에 부요함이 생기고 때로는 원망과 불, 불평과 원망으로 마음이 정말 가득해지기 시작하자 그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아닌 불평거리들로 여겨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그들은 이미 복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담이 복의 선언을 받았지만 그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그 복을 선언한 하나님이 그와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멀어졌어요. 그것이 가장 큰 저주인 거예요. 오늘날도 이 사실에 있어서만큼은 이것이 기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이것이 가장 큰 복이에요. 그런데 이 복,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욕심과 또 때로는 교만함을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심령이 가난한 상태로 바꿔가야 할 필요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우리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시는 그날, 그날에서야 비로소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이 땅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하나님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무엇이라고 고백합니다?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 주십시오. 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무슨 큰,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요? 아니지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 위엄 앞에, 그리고 그분의 신적 능력 앞에 서니 그는 한없이 낮아지고 무엇보다 죄인됨을 알았던 거예요. 깨달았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을 진정으로 만난 그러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공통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셨죠? 여러분들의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지금도 살아가고 계시죠? 그 은혜가 언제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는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실 때 혹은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퍽 치면서 그리고 어, 드는 그 생각이, 아, 주님 제가 맞습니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이 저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저는 살 수 없는 죄인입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바로 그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교만을 하면 사라지고 정말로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이러한 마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는 이 복을 받는 자, 그는 오히려 날마다 내 마음이 가난해지기를 소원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우리의 심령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에 있어서 더 간절해지기, 더 가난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 마음을 비워주십시오. 내 마음이 더 가난해지기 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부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내 욕심으로 또 우리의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곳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까? 가난은 무엇이에요? 배고픈 것이고 빈 그릇이 빈 그릇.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빈 그릇이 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가난이 뭡니까? 정말로 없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그것이 가난이에요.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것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완전히 비어진 우리의 심령의 그릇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 오늘 우리가 주제로 삼고 보는 이 산상수훈이 선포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태가 어땠습니까? 로마의 착취와 또한 정말 가진 자들, 그리고 로마에 빌붙어 사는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억압과 또한 착취로 정말 정말 없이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실 때에도 그들 집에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집에 돌아가질 않아요. 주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실 때 느끼셨던 마음이 무엇이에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들의 상태가 어땠죠? 너무나도 가난했어요. 집에 가나 여기 있으나 먹을 것 없긴 매한가지고, 그러면 그냥 이곳에서 주님 말씀 듣는 게 낫지 라고 그래 생각하던 사람들이에요. 실제적으로 가난하던, 가난하던 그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난은 빈 것이에요. 빈 것. 여러분의 심령이 비어야 된다고요. 때로는 드라마 때문에, 때로는 그냥 어, 밖에 나가서 하는 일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친구들을 만나는 일들이나 이런 세상의 잡다한 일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가득해져 있다면 그건 결코 심령이 가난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비어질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실제 삶이 가난하던 부요하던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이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은혜를 갈망하는 모습이기 때문이죠. 이 은혜를 갈망하는 모습이야말로 내가 하나님, 내가 정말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것을 나타내는 우리의 표현이에요. 마음이 가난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정말 하늘나라에 천국에 가기 힘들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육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든든하고 또 이제는 걱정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도 필요 없고 예수 그리스도도 필요 없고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 없고 긍휼함도 필요 없다고까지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부요해지니 다른 것으로 가득 채워 있으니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읽었던 그 가난이라는 그 표, 그 단어는 정말 그 의미가 철저하게 아무것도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철저하게 비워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간이 얼마나 간사한지 알 수가 없어요. 조그만 숨구멍이라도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힘들어요. 정말 그것조차도 그냥 꽉 막힌 상태가 되면 누가 말하지 않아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이러한 마음으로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많은 것 가지지 않아도 때로는 건강조차 하지 못하다 하더라도 비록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다면 오히려 가난이, 오히려 아픈 것이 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많은 것을 가지셔도 정말 또 건강하셔도 우리의 심령이 이렇듯 가난해지기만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심령이 가난한 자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고 또한 그들이 간절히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최종적인 구함 그리고 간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거예요. 성령님, 내 심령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 내 이 빈 마음 가운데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그래야 내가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처음 태어날 때에 그는 나실인으로 태어났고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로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돼서 태어났다고요. 그러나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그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세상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채로 불순종의 삶을 살 때에 결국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고 하나님도 그로부터 떠나는 그러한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삼손은 무엇인가 하나 알지 못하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떠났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는 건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삶은 부요해지고 또한 승리하는 삶이 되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를 소원해요. 또 때로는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고 또 때로는 세상 것으로 부요해지기 시작할 때에 성령님이 우리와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하고 떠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그리고 더 비극적인 비극적인 것은 무엇인가? 성령님이 우리를 떠났다는 사실조차도 우리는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거예요. 여전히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요 라고 생각하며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무엇이라고 말해요? 우리는 부요하다라고 말하죠. 부요하다고. 그러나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해요? 너희는 정말은 가난한 자다. 우리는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저는 정말 가난한 자입니다. 제 심령이 가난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네가 가장 부요한 자다. 심령의 가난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가는 자, 성령님이 나와 함께 주시기를 소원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자, 그를 바라보시며 주님이 네가 정말 부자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물질, 실제적으로 물질에 있어서 부유하냐 부유하지 못하냐, 이것은 정말 우리가 복을 받았느냐 복받지 못했느냐 이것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모든 복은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기 때문에, 그분이 복이기 때문에, 그분 자체가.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은 무엇인가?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는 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선물로 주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다고, 천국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비록 건강하셔도 또 부자셔도 또 모든 일에 성공하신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마음만큼은, 여러분의 심령만큼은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전 살 수 없습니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좀 살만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어도 된다. 이제는 좀 살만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어도 된다. 이제는 좀 충분히 내가 누리며 살고 있으니 예배 좀 빠져도 되지 않느냐. 이러한 것들 하나님께서 정말 보실 때에 네가 정말 정말 가난한 자구나 이렇게 보신다. 너는 많은 것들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많은 걸 누린다고 생각하지만 너야말로 정말 가난한 자구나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부자로 살던 그렇지 못하던, 건강하시던 그렇지 못하시던, 사업에 실패를 하셨던 성공을 하셨던, 지금 생활이 편안하시던 어렵던 상관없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복된 자이냐 복되지 못한 자이냐를 결정하는 기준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 여러분의 마음이 비어 있느냐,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하냐, 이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갈망하고 있느냐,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렇듯 하나님을 소원하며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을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비록 가난해도, 아니 모든 것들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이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게 필요한 하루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다면 주님은 여러분들을 가장 부요한 자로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사십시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누린다 할지라도 그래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시기를. 인물 하나만, 한, 한 사람만 생각해보고 마칩니다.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얼마나 얼마나 정말 부자였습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복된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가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느 날 한순간 그 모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복이 다 사라지고 나서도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의 심령 가운데 있는 하나님, 그분만은 그가 꼭 부여잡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이 복입니다. 그것이 참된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라는 사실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저는 부유한 자입니다. 내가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가난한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할 수 있는 삶의 고백이요 신앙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성령 하나님 내 안에 내주해 주십시오. 나는 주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